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주요 정보. 1. 개요 및 특징. 목표 환태평양 연안 국가의 경제적 결합을 돈독하게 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사무국 싱가포르에 두고 있습니다. 참여 주체 총 20개 국가와 1개의 특별행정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성격 비공식 기구이며 명목상 각국은 경제권을 대표합니다. 2. 역사. 창설 제안 1989년 밥 호크 호주 총리의 제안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출발 1989년 11월 12개국이 모인 각료 협의체로 시작했습니다. 창설국 대한민국, 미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브루나이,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정상회의 격상 1993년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의 제안으로 APEC 시애틀 회의부터 정상회의로 격상되었습니다. 3. 대한민국 관련 회의 개최. 제3회 APEC 회의 각료회의 1991년 11월 12일, 14일 서울특별시. 제17회 APEC 정상회의 2005년 11월 18일, 19일 부산광역시. 4. 주요 활동. 정기회의 매년 11월에 열리는 아시아 및 태평양 지역의 중요한 다자 외교 행사입니다. 보통 아세안 3, EAS와 비슷한 시기. 경제협력 경제부분 협력 강화를 위해 APEC 비즈니스 여행카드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5. APEC 회담 목록. APEC는 정상회담 외에도 다양한 계층과 부서가 참여하는 회담을 개최합니다. 행정부서별 장관 회담 일부. 재무부, 무역부, 에너지부, 식량안보부, 인적자원부, 고용노동, 구조개혁, 중소기업부, 교육부, 문화관광부 등. 실무고위급 회담 일부. APEC CEO 회담 기업산업계. ABAC 회담 경제 전문가. VOF 회담 청년. PPWE 회담 여성젠더 평등. ASCC 회담 학술. APEC 에식스 회담 보건의료 등. 6. 가입국 현황 총 21개 경제권. 창설국 12개 대한민국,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미국, 브루나이, 싱가포르, 일본, 인도네시아, 캐나다, 태국, 필리핀, 호주. 1991년 중국, 대만, 홍콩. 1993년 멕시코, 파푸아뉴기니. 1994년 칠레. 1998년 러시아, 베트남, 페루. 2025 APEC 대한민국 경주 정상회의 요약. 2025년 APEC 정상회의는 대한민국에서 20년 만에 경상북도 경주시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1. 기본 정보 및 배경. 정식 명칭 2025 APEC KOREA 정상회의. 일시 2025년 10월 31일, 11월 1일 PST 기준. 장소 경상북도 경주시 경주화백 컨벤션센터. 주최 정부 이재명 정부 2005년 부산회의 이후 20년 만에 국내 개최. 주요 인물 이재명 대통령 의장국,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 참석 예정. 특이사항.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후 첫 APEC 회의이며 트럼프 마이너스 시진핑 미중 정상회담이 경주에서 성사됨.
북미 정상 만남 가능성도 제기됨. 2. 개최지 선정 및 분산 개최. 개최지 선정 2024년 6월 경상북도 경주시가 최종 개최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유치 경쟁 경주시 외에 인천광역시와 제주특별자치도도 유치에 나섰습니다. 분산 개최 정상회의는 경주에서 열리지만 장관회의는 인천 송도컨벤시아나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분산 개최됩니다. APEC 해양 관련 장관급 회의 AOMM, 에너지 장관급 회의 EMM, 제4차 APEC 기업인 자문위원회 회의 ABAC는 부산에서 개최됩니다. 3. 준비 과정과 우려사항. 준비 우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 및 새 행정부 출범으로 인해 초기 행사 준비에 대한 제2의 잼버리 우려가 크게 제기되었습니다. 2025년 6월 당시 만찬장 공정률 5%, 전시장 15%, 국제미디어센터 20% 등 매우 낮은 공정률이 밝혀져 논란이 있었습니다. 정상과 실무진이 묵을 숙소 절대 부족 문제도 심각한 우려로 제기되었으며 대구, 부산 분산 수용, 인천공항발 KTX 임시 운행, 크루즈선 임차 등의 대안이 검토되었습니다. 대응 및 협력. 이재명 정부, 경상북도, 경주시가 정당을 초월해 초당적으로 협력하며 준비에 속도를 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국무총리가 직접 준비 상황 점검을 주문하고 현장을 챙겼습니다. 6월 말 기준 만찬장 공정률 20%, 국제미디어센터 40%를 돌파하며 우려가 다소 진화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만찬장 변경 안전 문제와 시설 부족조리 화장실으로 인해 기존 건설 중이던 만찬장 대신 라한셀렉트 경주로 장소가 변경되었습니다. 4. 기타 관련 사항. 홍보 영상. 2025년 10월 2일 돌고래 유괴단이 제작한 홍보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G-DRAGON 홍보대사, 박찬욱 감독, 장원영 등이 출연했으며 출연진 대부분이 개런티 없이 참여했습니다. 교통. APEC 정상회의 기간 동안 운행 중지되었던 인천공항발 KTX가 임시 운행될 예정입니다. 바가지 논란. 경주 지역 숙박업소들이 APEC를 앞두고 숙박요금을 평소보다 최대 10배가량 인상하여 나라 망신 논란이 불거졌고 경주시가 자제를 요청하는 공문을 내렸습니다. ADEX 이전 개최. APEC 일정과 겹치면서 2025 서울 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ADEX의 실내 전시는 KINTEX로 이전 개최됩니다. 문화행사 20년 만에 국내 개최를 기념해 2025년 6월에 싸이, 화사 등이 참여하는 불후의 명곡축제 공연이 경주에서 진행되고 KBS에서 방영되었습니다.